약간 극딜팟. 극딜 좋아. 오케이. 먹을 거 빵빵하게 챙겨가지고, 여기는 뭐가 필요하냐? 피가 겁나 필요합니다. 열쇠 별로 안 필요하죠, 이거. 횃불, 횃불, 횃불이 많이 필요해. 아니다. 횃불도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던데. 이걸 많이 갖고 가자. 출혈 이런 게 쓸 일이 많거든. 피를 쓸 일이 진짜 많어. 됐다. 영지에 피가 없다고? 헉, 영지에 피가 없대. 성녀 힐량만 많아도. <laughs> 역병 맞아. 역병 의사 처음에 아 쓰레기네 했다가 이제 조금 아는 사람들은 갑병 의사 이래. <laughs> 고행자 했사기. 괴인 이런 애 있었음. <laughs> 나만 괴인 안 쓰는 거 아니구나. 어딨지? 뭐야, 여기 방에 아무도 없잖아. 나 지금 열쇠 찾아야 되거든요. 제가 열쇠 찾다가 말아서 열쇠 갖고 있는 놈 죽여야 돼. 붕대는 다 사요?
Ambushed by foul invention.
붕대 많이 쓰이던가? 너 왜 두 명밖에 없냐? 뒤져, 뒤져!
Destroy.
호호!
Their formation is broken.
죽어, 죽어!
Maintain the offensive.
역시 우리 성녀. 역시 우리 성녀가 짱이야. 바로 나왔죠? 잠깐만, 잠깐만. 피, 잠깐만. 피 줄게 왜 저래, 쟤. 어디지? 잠깐만. 바이오 잘 싸우시네. 아, 개인이 혐오를. <laughs> 석궁 애매해요? 석궁이 애매해요? 근데 괴인이 진짜 스트레스 만빵에다가 난 괴인을 저도 괴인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로또 간접 경험. <laughs> 로또 간접 경험. 잠깐만, 어제 일 안 하시더니. 저는 저 꽃 피워서 성공한 적이 없어, 나는. 피만 낭비하지, 씨. 남았다, 녀석들. 썩을 놈의 자식들.
Annihilated.
오늘 현상금 사냥꾼 일하네요, 진짜. 아, 쓰고 해고하는 용이에요, 초반에. 스트레스 받으면 해고시키고. 말된다. 맞네. 일회용이네, 초반에.
A powerful blow.
강력하구나. 아! 이제 성전사가 일을 안 하네? 아싸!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일하시네. 그냥 개랑 산책 나온 아저씨인데 이제 저거 끼면
As the fiend falls, faint hope blossoms.
전투견 들고 나온 아저씨예요. 아, 진짜? 아이템이 그렇게 중요하구나. <laughs> 디자인이 혐오스러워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귀여운 편이지. 아이씨. 뒤를 치는 애가 참 좋긴 한데. 현상금 사냥꾼이 좋은 게 뒤까지 칠 수 있어서 되게 좋아.
Press this advantage.
그것도 3열에서.
Give them no quarter.
좋아. 좋아, 좋아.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잠깐만, 잠깐만. 아, 그냥. 됐다. 열쇠 찾았다. 열쇠 찾았다. 파랑색. 오케이. 열쇠 찾았다. 제가 이 방에서 막혔거든요. 여기다. 저기다. 올라가면 돼, 이제. 블랙스크린 일한다, 이래. <laughs> 무법자가 누구지? <laughs> 무법자. 야만인? 무법자가 누구더라? 누군지도 모르겠다. 내 기억에서도 잊혀졌어. 무법자가 누구야?
저 여자가 좋은 템 안 줌. 무시할게요. 저 여자. 다 왔죠? 이 집이야, 이 집. 아, 야만인. 길치 롯데. 맞을걸요? 근데 열었는데 아니면 어떡해. <laughs> 열었는데, 어? 아니네? 알고 보니 아니었다. 어스님의 최애캐. 야만인. 뭐야, 얘네 밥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이 여자한테 피 계속 바쳤다가 나 피만 어? 뭐야? 아니야? 강점보단 약점을 알아. 미안해, 얘들아. 아, 빌리진. 뒷걸음질 좀 치자. 아, 씨. 다른 열쇠였다. 아, 나 진짜. 문워크, 문워크. 망했어. 여기 아니었어. 여기로 가볼게요. 아, 씨. 다시 저 긴 길을 또 가야 돼. 아, 미친. 후반 가뚱이. 근데 완전 후반에는 안 쓴다던데, 문둥이. 제 문둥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알았어, 알았어. 제 문둥이 좋아하는데, 제가 초반에 막, 아, 문둥이 좋다 이랬더니, 후반 가면 거의 안 쓰여요, 이래가지고. 아이씨, 죄다 피야. 나 왜 음식이 되게 모자라 보이지?
Obliterated.
중보병이 필수 영웅이에요. 나 중보병 한 명 있는데 거의 안 써.
Decimated.
성녀는 뭐다? 힐러다. 아시겠죠? 아이고, 오늘 블랙스님이 일하시네, 진짜. 성녀는 뭐다?
Eradicated.
힐러다. 오닉스를 가져가자. 이 쓰레기 같은 거 말고. 그죠? 벽이다. 아, 이게 한 번씩 벽이 있네. 나 사보 없을 때 어떡하냐? 이 옆편네 진짜 많어, 씨. 옆편네 좋은 것도 안 줄 거면서 맨날 저기 앉아가지고. 응! 잠깐만. 뭐더라, 이거? 저주받았죠? 무시합니다. 피를 갈망하고 있죠?
피가 모자란다. 블링. 라인 자주 바꾸는 정한테 똥이라. 아, 유물사냥꾼 민팬이요. <laughs> 왜? 우리 유물사냥꾼이 왜요? 잠깐, 내가 지금 어디 있죠? 이 방으로 이동 골동품이 있다고? 없었는데? 아, 내가 아까 무시하고 온 저거구나. 이거 봐, 뒤에 있는 애부터 끝장내기. 아, 진짜요? 성수 넣으면 스트 30 회복. 헐.
Continue the onslaught.
헐. 뒤로 다시 돌아갈 때 써야겠다.
Destroy them all.
야바위, 야바위. 에헤이. 성녀 우리 딜러인데, 아. 피를 우리에게. 피 줬잖아. 아, 이 자식 피 줬는데. 죽어, 죽어, 죽어. 아, 오늘 일 잘하시는데, 진짜? 아, 내일 휴가 드리니까, 아, 일 잘하시는데. 블랙님. 좋아. 내일이면 휴가다. 열심히 하십시오. I'm the blood god. Blood god god. 아, 성녀 딜러 지렸다, 오졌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저 원래 잘해요. 어제 이게 참 그런 게 있어. 원래 잘하는 사람이 한 번 못하면, 아니, 야! 잠깐 뭐야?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원래 잘하던 사람이 한 번 못하면 되게 뭐라 하는데, 원래 못하던 사람이 한 번 잘하면 막 되게 좋아하고. 관심 좀 자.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참 그래, 그죠? 진짜 사람이 간사해. 정말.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초상화 가져갑시다. 스트레스다. 야, 있어봐, 있어봐. 오케이. 잠깐, 누가 피 원해? 얘인가? 피 달라고 했죠. 피 되게 자주 달라고 하네?
자, 오케이. 야, 피 없어, 얘들아. 적당히 하자. 아싸, 일 잘한다. 원래 사람이 다 그렇죠. 영지에 역병의사 많으면 역병이 없으려나? <laughs> 역병의사. 성녀가 뭐 호색하네 뭐 그런 것도 있는데 뭐. 고증이 잘못된 듯. 간샤로테? 아, 이게 좀 잘못됐어. 성전사가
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
막 여자 3개 빠져있고 성녀가 막 불신자고 막. 와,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미쳤다. 야, 오졌다. 와. 아싸 피다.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Good good. Very good. 기다려. 기다려. 잠깐 하나만 끼고 온 애 없던가? 없네? 이거 1000 얼마짜린데요? 얘랑 바꿔갑시다. 약초를 버릴까, 다음에? 나 지금 어디냐? 여기죠. 아, 여기 이렇게 이어졌으면 좋겠다. 28명이 성전사라고요? <laughs> 그래도 돼요? <gasps> 성전사 4명 다 들고 갈 수 있어요? 미쳤다. 와, 대박이다.
A death by inches.
성전사 28명. 쩐다. 아, 성전사 4인 팟 돼요? 성전사가 자힐이 되지 않나? 자힐되고 스트레스도 깎고 이러지 않나? 4 야만용사 팟도 있어요? 잠깐, 핏빛에 휩싸이라고? 썩을 놈들.
A decisive pummeling.
오케이. 마지막 십자군. 아, 오, 재밌겠다, 그 파티도. 5성전, 4성전 괜찮겠다. 아, 뭐야. 아, 피. 아, 얘가 힐링 하는구나.
A singular strike.
아이, 좋았어. 정의로운 일격. 야, 지렸다.
Success so clearly in view.
안 되겠다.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피 가져가자. 이건 피를 먹어야 돼. 할 수 없다. 버리고.
오닉스, 아씨, 오닉스. 오닉스가 몇 개 나올지 알 수 없으니까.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야, 야. 아, 참. 막다른 곳이었어. 아, 막다른 골목이었네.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핵노이드. 사성전이면 고발부대. <laughs> 영수증 부대 아니에요, 영수증 부대. 조합 별칭 100가지가 넘는데요? 헉, 진짜? 질병인 눈에 넣어야 되는 것도 있다고요? 아, 특수한 상태인 사람을 넣는 조합 이름도 있구나. 150가지가 넘어요. 불타는 성전사. 아, 흑사병이 있어야 돼. 우와. 챔피언 한 명 죽고 깬 사람. 사성전으로. 우와. 근데 성전사, 다 성전사인데 성전사 죽으면은, 아, 이거 성수였죠? 와우. 야, 좋다, 좋았다. 이거 제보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난 저 되게 안 좋아 보여서 냅뒀는데. 개이득이었어. 예. 올라가 볼게요, 여기. 아, 이거 남작 안뜰이 안 좋은 게. 아, 이거 대칭 구조였네, 님들. 이렇게 대칭 구조였다, 그죠? 이렇게 성배 모양으로. 약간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놨네. 희한하게, 그죠? 특유의 모기 브금. <laughs> 그죠? 내 옆에 모기 있는 것 같고. 뭐야, 여기 정찰 안 뜨는 것 같은데? 이거 여기 또 마지막 길 같은데. 에헤이. 아. 일단 죽여, 일단 죽여. 아이고, 살짝 모자라네. 고소하려던 변호사요. 심심하면 고소하던 변호사. 자, 확실하게 죽여주시고요. 우리 딜러로서의 역할. 뾰로롱! 야바위, 야바위. 어허, 어허. 자, 확실하게 죽여주시고, 와, 좋았다. 아호.
사성전 고소도와. 고소조아. 야, 고행자 딜 얘 왜 이렇게 세지? 저거 넣어서 그런가? 디스마스의 머리 저거, 디스마스였나? 저거 넣어서 그런가? 진짜 세네. 고행자 원래 딜 이렇게 안 나오는데 얘는 심지어 렙 3 고행자예요. 렙 높은 것도 아니야 얘는. 이리 오너라. 끝장내기. 오케이, 좋았어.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아, 위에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오, 이게 신기하게 생겼다. 그죠? 요렇게 돼 있네. 오, 맵 디자인 봐라잉. 맵 디자인 이쁘게 해놨네. 아, 또 갈망한다고 피가? 거참. 녀석들. 어디지? 나 여긴가? 이 골동품이었죠, 이거. 아, 이 할머니의 골동품 취급하는 거야. 아, 이 할머니 골동품이었어. 16, 4. 아니, 아니. 날파리가. 나왔다. 14, 19, 17이니까. 아이, 진짜. 아, 이 성녀 기벽 이거, 씨. 아, 망했네. 아씨. 횃불이 모자란다. 아, 오, 이거다, 여기다. 님들 이건 이거예요. 색깔이 딱 맞네. 아, 여기로 가는 길 따로 있네. 빨간색.
A hideous mutation. Unnatural and abhorrent.
아, 크로코다일, 크로코다일. 아, 잠깐만. 아이씨. 이리 오너라. 오, 이리 왔어. 이리 왔어. 이리 왔어. 진짜 왔어. 크롱이나. 아, 제발. 이빨 공격? 아, 나 전에 크롱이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몰라서 뒤질 뻔했거든요. 에헤이, 잠깐만, 잠깐만. 파티 회복이 아니라 뒤로 이동해. 이동해야 얘가 때려. 얘는 3열에 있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거든. 어허, 어허. 그참, 아저씨, 자, 때려. 아, 크롱이 피 개 많어. 164야, 씨.
아, 얘도 사혈이 있으면 바보 되네. 아. 딜! 아, 그래도 출혈 들어갔죠? 미치겠네. 회복. 아, 뒤로 갑시다. 성녀님 계속 뒤로 가주세요. 이 자리 바꾸기 스킬. 미친. 아, 잠깐만, 피가 흘러나온다. 잠깐, 있어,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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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피 개 많어, 진짜, 씨. 아, 피 저 젤라 많어. 스트레스까지 주고, 피까지 깎이고, 출혈까지 되고. 현상금 수거. 자, 죽어. 역시! 아, 역시, 역시. 우리 고행자는 왜 안 때리냐? 고행자를 때려야지. 똑똑한 녀석. 아, 잠수 피 채운다. 에헤이, 그 참. 에헤이, 그 참, 아헤. Oh my. <laughs> 추진력이야. <gasps> 아, 맞아. 얘 추진력이었어. 아. 피가 아직 40이나 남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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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표식을 찍을까, 나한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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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안뜰마당의 진보스. 그런 것 같아요. 어떡하지? 일단 죽여, 일단 죽여. 스트레스 깎고 싶긴 한데. 얘를 상대로 했다간 거덜이 나고 말 거야. 맞아. 얘 때문에 스트레스 만빵 쌓이는 것 같아. 야, 빨리 죽여라. 15가 뭐니? 야, 막판, 제발! 저 피 걸레짝? 아, 내 피 걸레짝 됐어. 뭐야, 이거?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오, 예! 뭐야, 이거? 중보병 전용. 와우. 플러스 3치명. 미쳤다. 대박. 님들 이건 갖고 가야 됩니다. 자, 초상화를 버리자. 어머, 이건 갖고 가야 돼. 어머나. 열쇠를 담고 있습니다. 아! 아, 이 열쇠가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잠깐 바꿀 게 없는데. 잠깐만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아하, 열쇠가 여기 있구나. 나 어디 있음, 지금? 아이씨. 아, 이거. 나 지금 여기 있죠? 아, 여기 있지. 열쇠가 여기 있었네. 음식 두 개 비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얘만 아니었어. 스트레스 깎는 건데. 아. 알았다, 알았다. 이제 이 열쇠 맞겠죠? <laughs> 아닌 거 아니야? 피가 필요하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갔는데 또 아니어봐, 아니어봐. 때린다? 나 화낸다? 남작 볼 수 있겠다고요? 벌써? 한 이 정도 열면 많이 연 거예요. 근데? 근데 이게 열쇠가, 열쇠의 열쇠를 열어서 온 거라서 꽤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열쇠 열면 바로 남작이면 어떡하지? 그죠? 그러게. 재정비해야 되는데? 이게 맞나 근데 이거? 이거 맞다. 잠깐만, 죄책감의 열쇠를 순수한 후회가 앞으로 나갈 길을 열어줄 것인가? 님들 한번 갔다 오자. 한번 갔다 오자.
You cannot learn a thing you think you know.
열쇠 열면 바로 나올 것 같아. 정비 좀 하고 옵시다.